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고 오셨나요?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나면 코로나가 좀 주춤해지길 바랐는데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 유행이 멈출 줄 모르고 있네요. 우리 학교에도 1, 2학년에 확진자가 발생했었죠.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 우리가 지켜야 할 코로나 방역수칙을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19 감염 사례로 본 학교에서 지켜야 할 코로나19 방역수칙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코로나19 감염 사례입니다. 첫 번째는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아 감염이 확산된 사례이고요. 두 번째는 밀폐 밀접 환경에서 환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감염이 확산된 사례. 세 번째는 학교 내 거리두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감염이 확산된 사례. 네 번째는 다중이용시설에서 감염된 이후에 학교 내 감염 등 N차 감염으로 이어진 사례 등이 있었는데요. 이것들의 원인은 마스크 미착용, 거리두기 미준수, 환기 부족 등이 있었죠. 자, 이에 따라서 여러분이 지켜야 할 코로나19 방역수칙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쉬는 시간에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혹은 손소독제로 꼼꼼하게 손을 씻어주세요. 불필요하게 이동을 하는 것은 삼가주시고 여러분 친구들 만나서 반갑겠지만 끌어안는다던가 팔짱을 낀다던가 이런 접촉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 아침 못 먹고 와서 매점 이용 많이 하는데요. 매점 갔다가 음식 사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섭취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음식은 꼭 교실 자기 자리에서 가림판 설치하고 본인 자리에서만 섭취를 해야 합니다. 돌아다니면서 마스크 내리고 섭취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급식 시간입니다. 4교시 종료 전에 발열 체크와 손 소독을 꼭 해주시고 배식 대기 시에는 적정 간격 1m 이상을 유지해 주시고 대화는 하지 말아주세요. 식사 직전에 마스크를 벗고 식사 후에는 바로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야 되고요. 식사는 반드시 가림판 설치하고 본인 자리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친구랑 같이 밥 먹고 싶은 마음 다 알지만 꼭 본인 자리에서 가림판 설치 후에 식사하셔야 됩니다. 교실 입실 전에 아침에 등교할 때 발열 검사 하고 있죠. 자, 공용 물품은 자주 소독 티슈 이용해서 자주 소독을 하고 되도록이면 개인 물품을 사용을 해주세요. 책상은 매일 등교시나 하교시에 소독 티슈 이용해서 소독해 주시고요. 수시로 최소 1시간마다 한 번 이상 창문 열어서 충분히 환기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언제 어디서나 올바르게 마스크 쓰는 거 제일 중요하겠죠? 마스크 착용 후에는 손으로 절대 마스크를 만지면 안 돼요. 마스크 바깥쪽에는 각종 세균 바이러스 등이 묻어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만지고 자기 얼굴을 만진다던가 이러면 감염이 전파될 수 있겠죠. 마스크를 만지면 안 되고요. 마스크 오염이나 끈이 끊어지는 것을 대비해서 여분의 마스크를 꼭 챙겨주세요. 일과 시간 중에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입스크, 턱스크 절대 안 됩니다. 마스크는 코와 입이 노출되지 않도록 얼굴에 잘 맞게 착용해 주시고요. 자, 하교 후에는 어디 밀폐, 밀접지역 가지 마시고요. 곧바로 집에 가주시고 학원에서도 학교에서처럼 꼭 방역수칙 잘 지켜주세요. 자, 우리 학교 등교 전에 실질적인 건강상태 자가진단 하는 거 잘 알고 있죠? 우리 형식적으로 자가진단하고 등교하는 친구들도 있고 학교 와서 자가진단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자가진단은 등교 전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체크를 했을 때 얘를 체크를 했을 때 이제 등교 중지라고 뜨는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등교 전에 건강 상태를 봐서 학교를 올 수 있냐 없냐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꼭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실질적인 몸 상태를 확인 후 자가진단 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조금이라도 아프면 등교하지 말고 꼭 선별진료소 진료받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자, 등교 학교 와서 수업 듣고 친구들 만나고 하는 거 하고 싶어서 학교 오는 건 알지만 아프면 꼭 선별진료소 가서 진료받아서 코로나가 아님을 확인을 받고 등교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 이상의 코로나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모두 건강하게 무사히 잘 지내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자, 이상 교육 마치겠습니다.